아니, 눈도 있고요. 땅도 지금 얼어요. 얼어. 땅이 얼어. 아침부터 잠깐 빵꾸 나가지고 그거 하느라고 좀 늦었네요. 자, 그래도 나무 좋은 데니까 가보겠습니다. 산행기 시작합니다. 들어오자마자 잔나비 불로초가 저를 반기네요. 그래서 반겨도 이건 소용없죠? 상태는 좋아요. 안 따겠습니다. 자, 송라씨 발견. 맞죠? 요거 송라. 이거 맞습니다. 요거 송라에. 그죠? 여기 붙어서 지금 살고 있죠? 이게 저거네요. 분비나무네요. 그죠? 요. 송라씨 발견. 이 나무에는 없어요. 저 나무 꺼진 건데 없어요. 예, 요거 백. 예. 자, 깨쳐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거 보세요. 말구. 와, 또 말구 많다, 말구 많아. 뭐지, 이거? 아, 말구 많죠. 저거, 저 말구 봐. 요거 쌍에 생겨봤죠. 이거 다 말구비. 자작나무 말굽이요. 그죠? 요 쌍에 생겨먹어도 될 거예요. 자, 송라 발견. 자, 보시, 저거 흔들거리는 거 보이시나요? 자, 당겨볼까요? 야, 요거 흔들거리는 거 엄청 길죠, 요거? 이렇게 쭉, 이거 다 송라 아니에요. 그죠? 그리고, 요것도 송라 있고, 위에 나온다고 봐요, 위에. 위에는, 여기도 있고. 많이는 없네요. 조금씩 있긴 있어요. 많이는 없네요. 에이, 안 땁니다. 저 보이시죠? 벌나무 죽은 거예요. 죽은 거에 말구 하나 있죠. 조금 큰데요. 안 따겠습니다. <laughs> 말구 안 땁니다. 이것보다는 저거 그냥 열리근? 뿌리가 붙었으니까 열리근입니까, 이거? 뭡니까? 보세요. 이쪽은 가물나무, 이쪽은 자작나무. 딱 붙어버렸죠. 완전히. 그냥 붙어버렸어요. 열리근. 예. 그래, 해서 살아라. 간다. 여기도 송라 있네요. 죽은 나무에. 그죠? 그래도 여기 골치 아프네요. 지금 중상 다 올라왔거든요. 송라 없네. 요거. 이거 송라 맞잖아요. 그죠? 요거가 또 좋아할까요? 아이, 송라 맞습니다. 아, 송라 없습니다. 상도 보다가 송라 보다가 여기가 올라오도록. 아, 꽝꽝. 이쪽으로 해서 내려가겠습니다. 자, 반가다 친구야. 주목, 주목. 이 정도면 한 300년 된 것 같아요. 그죠? 반갑다, 친구야. 오래 살았구나. 아, 주먹이 아주 건강합니다. 튼튼해요. 예. 오래 살겠어요. 주먹아, 그래, 잘 살아라. 간다.
기좀 악수 한번 하고 가자, 악수하고. 자, 여기네, 여기. 가지에다 악수하고. 아, 잘 살아라. 간다. 갑니다. 저기 되네요. 벌나무 말고. 뭐, 말고 벌고 하나도 없네요, 이거. 걸쳐보세요. 근데 저거 따갈 수도 없고. 안 따가겠습니다. 그냥 내려가면 내려가지 안 따갑니다. 아, 발견. 조그만 거. 하나, 둘, 송상황 두 개요. 요거 따가야죠, 방금 지금. 어우, 어우, 어우야. 아, 에이, 끓여봤다. <laughs> 송상황, 그죠? 하나, 이놈 두 개. 이, 두 개. 웜, 요거 따가야겠네. 방법네. 조그만 거 두 개. 아, <laughs> 오늘 처음 본 송상황입니다. <laughs> 이렇게 귀할 수가 없는데. 너무 귀한데, 오늘 송상황이. 요거 딱 가져갑니다. 또 하나 발견 송상황. 요놈은 좀 큽니다. 아, 되겠어요. 따가겠습니다. 좀 큽니다. 또 땅빵. 됐어, 됐어, 됐어. 봅시다. 오, 봅시다. 오케이. 색깔 좋고. 색깔 좋습니다. 자, 이놈 가져갑니다. 아, 이렇게 나와야죠. 그죠? 예. 자, 송라 발견. 요 부미나무가 살았어요. 살았는데, 바람에 더 넘어가 버렸죠. 근데 송라 있잖아요. 이거. 요 송라 맞잖아요. 이거. 그죠? 요. 응? 저 부미나무 중국의 송라, 많이 산 거지. 있으면 송라. 한번 볼까요? 있는가? 또 있나? 또 가게요. 아이고, 송라 맞잖아요. <laughs> 네, 큰일 나네. 이것도 갈등 생기네요. 딴 게 없어갖고 요거 딱 가야 되겠는데요. 송화 안 입어서요. 반갑습니다. 빈손으로 그러니까 요거도 몇 개 따갈게요. <laughs> 송화 산다 3개 있어, 3개. 반갑다, 친구야. 와, 주목 봐요. 이건 1000년 넘었겠네요. 다 안에 다 막 썩어서 막, 그리고 그래서 샀어요. 안 죽었어요. 오, 주목 큽니다. 반갑다, 친구야. 잘 살아라. 간다. 주목, 1000년 묵은 주목이다. 보세요. 가음나무 죽었죠? 근데 뭐가 있는가 한번 보세요. 이거 뭡니까? 이거 뭐예요? 이거 송라 아니에요, 송라. 이거. 그죠? 이거 송라. 이거 좀 있는데요? 좀 주워 보겠습니다. 이거 좀 많이 없습니다. 그죠? 보세요. 자, 이거 송라. 요놈이 좀 있죠? 요. 그리고 요, 좀 실해요. 튼튼하고 좋은데요? 비싸고.
보세요. 저 밑에도 있고, 이 밑에도 떨어졌고, 좀 주고 갈까요? 봅시다. 자, 요것도 송라 맞죠? 오늘 방송 분량이 없어갖고 좀 길게 찍습니다. <laughs> 요거 송라. 맞습니다. 자, 이 정도, 그죠? 좀 주고가겠습니다. 예. 여기 있네요. 한 뭉탱이. 요, 오케이. 이만큼 좋네, 이만큼. <laughs> 야구가 하나도 안 되는데요. 에이. 오늘은 하도 없으니까 요거도 두고 갑니다. 저기도 있네요. 내 친구. 저건 나하고 나이 좀 비슷할 것 같아. <laughs> 나보다 나이 한 배는 더 먹을 것 같아. 100년 됐을 것 같아. 보세요. 주먹 싱싱합니다. 아. 만지고 가야죠. 친구인데. 어우, 주먹 보세요. 좋죠. 주먹, 반갑다. 주먹아, 잘, 잘 살아라. 간다. 자, 이 나무에도 송라가 좀 있다고 하는데, 저는 안 보여요. 땡겨봐야 됩니다. 봅시다. 20배에서 20배까지 땡길 수 있거든, 이게, 카메라가. 한번 봅시다. 아, 여기 있네. 그죠? 요거. 요거 송라네. 그리고 올라가 볼까요? 뭐야. 올라오면 돼요. 그거 하나 꼽으면 돼요.
좀 떠야 돼, 이제.
아, 요것도, 아이고. 요거 송라 같죠? 별로 없습니다. 예. 예, 안 따입니다. 내가 게 송상 많은데요. 오케이. 오늘 허접한 산행이 미안한 것 같네요. 저 있죠? 송상아. 아, 잠깐만요. 어우야. 자, 색깔 좋습니다. 가져갑니다. 송상황이요. 막판에 발견. 송라나무 발견. 송라나무. 보세요. 이거 보세요. 이거 보세요. 이거 보세요. 전부 송라나무 이거. 보세요. 보세요. 이거. 다 송라, 다 송라. 따갑니다, 이거. 보세요, 송라. 우와, 송라 보세요. 너무 많아, 보세요. 이거 다 하얀 게 있죠? 이거 다 송라입니다, 다 송라. 이거 보세요. 이거 다 송라요. 엄청나, 이게 나무, 엄청나요. 이게 송라나무죠. 오, 많습니다. 이거 오늘 다 따겠습니다. 막판에 오늘 또 끝내버렸네. 오케이. 자, 겨우겨우 다 죽었습니다. 이거 엄청난 꽉꽉 눌렀거든요. 이거 1kg 됩니다. 이거 한 봉지 1kg. 와, 엄청납니다, 엄청납니다. 저 보세요. 이제 송라 줍다가 해가 다 넘어가려고요. 산에는 해가 빨리 지기 때문에 빨리 내려가거든요. 자, 내려가겠습니다.
한참 들어가는데요. 또 발견이요. 송라 보세요, 여기요. 이거 다 송라 아니에요, 이거. 어우, 골치 아프네요. 이거 다 또 주워가야죠. 밤새더라도 주워가야죠. 아, 보세요. 또 한 300개 딴 것 같아요. 빨리 내려가야죠. 더 못 줬습니다. 그냥 있는 거 그냥 대충 줍고 갑니다. 내려갑니다. 또 제 친구 발견. 얘는 나보다 나이 어려요. 얼마 만에 어린 놈 하나 발견했네요. 요, 주먹이요. 조그만 주먹이요. 조그합니다. 어? 여기 있네. 쪼그도 있네. 송라. <laughs> 송라도 붙어있어요. 자, 갑니다. 이제 송라 안 봅니다. 날이 해는 넘어갔습니다. 빨리 내려가야 됩니다. 송라 없다고 오늘 시간 다 가네. 내려가기 전에 또 상 하나 발견. 따가야죠. 자, 따갑시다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런 거 따가야죠. 좋죠. 색깔. 오, 색깔 좋습니다. 자, 계속 갑니다. 오, 큰일 났습니다. 얼른 갑니다. 저기 보시면요. 백양지 자작나무버섯 큰 거 있습니다. 요거 좀 작은데요. 보세요. 이놈. 이놈 보세요. 오, 크죠? 좀 따가겠습니다. 따가야죠. 보세요. 길 가는 길에 큰 놈 두 개 땄습니다. 두 개. <laughs> 백양지 가져갑니다. 이렇게 해서 돌아가겠습니다. 지금 좀 해가 져가지고 오늘 또 좀 늦었네요. 빨리 돌아가야겠습니다. 아, 보세요. 경기 죽여줍니다. 춥습니다. 추워요. 어우, 지금 영하거든요. 영하 날씨가. 멋있죠? 해가 지고 이제는 다리 뜨면 다리. 밤에 가니까 더 멋있는데요. 그죠? 자, 이렇게 해서 집에 돌아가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나는 백두산 자연인이다.